두 자릿수 이상의 수로 나누는 나눗셈. 일 번 오백칠십육 나누기 칠십이. 나눗셈에서 항상 자릿수를 먼저 확인해야 해요. 삼 빼기 이는 일. 일의 자리 뒤에 오백칠십육을 놓아요. 오백칠십육. 몫을 어느 자리에 놓을지 정해야 해요. 여기서 우리는 나누는 수 한 자리를 했어요. 나누는 수가 칠십이네요. 앞의 수와 비교해봐요. 나누는 수 칠십이의 첫 번째 수 칠과 나누어지는 수 첫 번째 수 오에서 어떤 수가 더 클까요? 나누는 수가 더 크죠? 그래서 여기 앞에 몫을 놓는 자리는 여기예요. 그러면 몫은 한 자릿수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다음에 두 숫자 오십칠, 이 숫자를 읽어봐요. 오십칠 안에 나누는 첫 수는 몇 번 들어가나요? 칠 곱하기 칠은 사십구, 칠 곱하기 팔은 오십육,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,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을 뺄 수가 없네요. 여덟 번 들어가죠. 그렇죠? 일의 자리에 팔을 놓아요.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? 팔을 곱하고 나누는 수 칠십이. 앞에서부터 팔 곱하기 칠은 오십육, 팔 곱하기 이는 십육. 모두 계산하고 나니 나머지가 없네요. 그래서 결국 몫이 정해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몫은 한 자릿수 팔이에요.